횡성과 양양에 이어 평창에서도 화상경마장 유치를 놓고 주민들 사이에 갈등이 빚어지고 있습니다. 마사회가 경마장 설치를 공모 형식으로 추진하면서 일명 브로커가 끼어들어서 마을을 들쑤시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보도에 조성식 기자입니다.
이효석의 메밀꽃 필 무렵으로 유명한 평창군 봉평면. 지난해 말부터 화상 경마장으로 불리는 마권 장외발매소 때문에 동네가 시끌벅적합니다. 주민들은 찬성과 반대로 의견이 엇갈리고 있는데 일부는 침체된 지역 경기 활성화를 위해 유치가 필요하다는 입장이고 한쪽에선 사행성 도박장이 문학의 고장 이미지를 훼손할 것이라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마사회와 전혀 관련이 없는 업체가 화상경마장 유치 사업을 추진하면서 마을에 괜한 분란만 일으키고 있다는 겁니다.
마사회에서 회사를 맡긴다. 근데 그 회사도 정확한 회사가 아니에요. 결과적으로는 찬성 반대가 나오면 지역이 분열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체를 포기하려 합니다.
한국마사회는 승마체험 등 레저시설이 포함된 공원형 장외 발매소 설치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부지 물색과 주민 설득 등 직접 사업에 나서는 대신 공모 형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주민과 자치단체장의 동의를 받아 접수하면 사업 타당성만 검토하겠다는 건데 이 과정에서 브로커가 생겨나 마을 지원 사업 같은 불확실한 정보가 난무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지금 공모 자체에 들어가지도 않았고요. 저희하고 뭐 전혀 관계없이 진행되는 그런 부분이고.
앞서 횡성군은 주민 반대로 무산됐고 양양군은 논란 끝에 신청했지만 마사회로부터 부적합 판정을 받았습니다. 분란의 소지가 많은 경마장 사업을 사실상 경쟁에 붙이면서 조용한 마을들을 들쑤시고 있다는 비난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조성식입니다.